혼자 있을 수 있지?
처녀 귀신이나 나왔으면 좋겠다.
갔다 올게.
김탄?
잘 생각했어. 이게 훨씬 너다워.
넘겨짚지 마. 나다운 거 넌 아직 반도 못 봤어. 지금부터 보여줄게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김탄한테 보여주는 거야.
뭐?
네 뒤에 김탄 왔다. 끼어들지 말지. 지금 분위기 좋은 거 안 보이냐?
그 분위기 엿 만들러 서울에서 온 거 안 보이냐?
부탁인데 그만해라 둘 다.
너 얘한테 꽤 진심인가 보다.
진심이면 어쩔 건데.
그럼 내 진심도 전해줄래? 차은상한테 전해라. 내가 좋아하는 것 같다고. 내가 말하니까 안 믿는 눈치다. 네가 말하면 믿겠지. 속상하게.
정신 차려. 무슨 생각하는데?
하지 마라. 지금 제일 당황스러운 사람 나다.
그래. 난 아주 행복해 죽겠다. 네 시간을 쉬지도 않고 달려왔는데 이런 거밖에 못 보여줘?
화난 건 알지만.
알긴 뭘 알아. 넌 내 생각을 하긴 하냐? 나 혼자 미친놈이지 지금? 너 나 때문에 힘든 거 아는데 네가 나한테서 도망치는 방법이 최영도는 아니었으면 좋겠다.
I close the door like so many times, so many times before.
아, 놀래라. 진짜 처녀 귀신인 줄 알았네.
탄이는요?
트렁크에 살아있는지 모르겠다.
농담할 기분 아니에요.
무슨 전개냐 이거?
여기서 좀 기다릴게요. 어차피 서울 가려면 해 뜨기 전에 오겠죠.
우리 호텔 잡았어. 니네 내일 이동할 호텔.
그럼 더 빨리 오겠네요. 차은상 만나러 갔어요, 탄이?
내 진술이 누군가에게 불리해지는 거 별론데.
생각보다 더 빨리 왔네요. 뒤에 타.
하, 어떻게 알고 왔냐?
호텔 잡았다며. 가서 얘기해. 여기 밤새도록 애들 지나다닐 거야. 자리 좀 비켜주죠.
이 방 내가 잡았는데? 얘가 얹혀 자는 거야.
넌 돈 없니?
호텔 비싸. 할 얘기 뭔데?
차은상은 만났니?
오 분 만이다. 사랑 싸움 약 올라.
만났어. 지금 전화 기다리는 중이고.
나한테 맞은 거 얘기해? 내가 아까 차은상 때렸는데.
때려?
얘기 안 했나 보네. 지까짓 게 뭔데 감히 날 위하는 척 위선을 떨어?
말 그렇게밖에 못해?
정신 차려, 김탄. 너랑 나, 니네 아빠, 니네 엄마 앞에서 반지 나눠 꼈어. 우리 친가, 외가, 할아버지, 할머니, 이혼한 우리 아빠까지 오신 자리에서 너 나랑 약혼 반지 나눠 꼈다고. 네가 걔를 좋아하는 건 아무 힘이 없어. 몰라?